빨리 먹는 상관없잖아, 천천히 먹어도.
텔레비 꺼라. 그래.
인터넷.
텔레비 꺼라.
놔둬라. 내가 뭐 인터넷 뜨는 게 내가 뭐 하나 다 안 먹고도 지만은.
소리 지르지 마라. 야, 성민이 앉아라.
저쪽만 찍어 있어. 얼굴 찍지 마 있어.
그래, 앉아라. 고기 숙이 있으면 된다. 자, 지금 촬영 시작합니다.
후라.
자, 지금부터 국수가 아따 많다. 이걸 어떻게 다 드실랍니까? 두 그릇, 두 그릇. 아, 기분이 좋은갑지요. 일반 꽃배기인데 세 그릇, 네 그릇. 이걸 왜 사람이 먹는단 말입니까? 다섯 그릇. 이 양을 너무 많이 담아온 것 같은데. 여섯 그릇.
됐다, 됐다.
그 꽃배기, 꽃배기입니다 전부.
전부 꽃배기라. 여섯 그릇.
자, 좀 더 어딨어? 한 그릇 자식으로.
김감독, 요걸 일반 사람 먹는 요거 그릇만 중점적으로 촬영 한번 하고.
야, 인간들 물은 너무 많이 본가, 이가?
아니, 하나, 둘, 셋, 여섯 개. 꽃배기 여섯 그릇. 많이 드십시오.
여섯 그릇 왜 안 먹나?
아니지, 지금 디저트로 세 그릇 있다 아닙니까?
야, 내 거는?
이거 니 하나 자체다.
야.
좀 더.
자, 좀 찍어라. 나도 좀 먹자. 말하면서 찍으면 된다. 동문 내 거는 긴데.
야, 이거 물때가 계속 뛰는 기가.
뜨거운 기네.
딱 전부 다 정도 갖다 대고.
이 꽃배기가.
제가 양을 많이 담았다. 야, 꽃배기 됩니다.
이것도 일반 사람도 다 못 먹는다, 이거는. 이 꽃배기는.
국물 뭐 이래야 돼.
예.
형수 형님. 형님, 없어.
양을 많이 줄었지요, 형님.
양 반 이상 쏟았지, 우리가.
이게 반틈이나 줄었는 양입니까? 아.
여기 다 봐라. 아무도 안 먹는 것 같다. 응?
이게 사람인지 짐승인지 내가 분간이 안 갑니다.
국수를 너무 많이 나와.
이거는 먹고 그게 그 빠른 시간에 그래 다 들어갑니까? 쉽지도 않고 드십니까? 복장은 두 분 다 노숙자 복장인데, 근데 절대 노숙자가 아닙니다. 사업을 하고 있는 건실한 사람입니다.
이거 저거 부어라. 아무도 안 먹으면 터진다.
국물 안 먹게 되면 괜찮습니다.
누가?
더 심부러.
정말? 좋냐?
형님 더 자실 깁니까?
얼마 먹으면 된다.
평상시에 이래 먹는다 아닙니까?
응, 안 먹는 거야. 어디 저기 있네.
여기는 안 까봐지네.
일반 국수 10그릇보다 많습니다, 지금.
한 뭉태기 사면 몇 개 나오는데?
아무 데서 하면 5개.
그러면 한 세 뭉태기, 네 뭉태기 삶았겠냐?
예. 세 뭉탱이 사람. 일반 사람 보면 한 7, 8조각 나오지.
일반 사람은 7, 8그릇인데 세 타라 삶았으면 21그릇 나오는 기네.
많이 나옵니다. 그릇이, 우리 집 그릇이 좀 크다 아닙니까?
사장님은 국수 장사하면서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 봤습니까?
처음 봅니다. 와, 진짜 막. 와, 이래 먹는 사람 진짜 처음 봅니다.
곱빼기를 다라에 부어가지고 드신다 이 말씀이시죠. 이분은 한 그릇 먹는데 왜 이래 오래 걸리지요?
배불러 죽겠습니다, 우리는. 예. 국수 먹는다. 형수 뱀사. 나중에 이야기해줄게. 내 전화꿈.
이것도 많이 못 본다. 아유, 어찌 매워라.
와, 다 먹어가시네. 아유.
여기도 빠르노.
일반 국수로 하면 11그릇 정도 되겠네. 현재 저 양이. 모자라면 이야기하이소.
아니, 됐습니다.
이거 부어라니까 아깝다.
아무리 아까워도 못 들어가면 안 모여야 되는데.
아직도 두 개로 먹나?
아직 한 그릇 덜 먹었어요.
응? 못 걷는다 이제.
먹고 한 그릇 먹는데.
아, 아니다.
한 그릇 배부릅니까?
아, 나 못 먹겠다.
짜봐.
아, 뭐야, 빨리.
이거 맞아. 몇 대가 아닙니다.
아, 나 어제 뭐 버겁네. <laughs>
요즘 이 양이 한 12그릇 가까이 되는데 양이 작단 말이죠.
식이 나왔다니까.
옛날
식이 나왔다니까, 저게.
또 식이 났다고요.
그래. 어. 빨리 꺼. 좀 먹으러.
그럼 한 그릇 먹었다 아닙니까, 형님도?
밥을 못 먹구나.
자, 그러면 제 단시간에 먹는 분 한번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 얼굴을 안 나오게 할 테니까.
아유. 얼마나 많으면 국물 다 먹겠네.
옛날보다 이 양은 줄었습니까?
많이 줄었지, 반 줄었지. 내가.
반 줄은 게 이 다라이에 먹습니까?
아, 다 배부르다.
아, 참 잘 드시네.
아유, 너무다.
얼굴은 안 납니다.
아,
왜 입으로 조금씩 드십니까? 제일 단시간에 먹는 분 아닙니까? 밀양에서.
아유.
영주이 김만 어디 갔노?
너무 고와 혼자 두 그릇 다 드십니까? 와. 입이 빨대입니다.